에이, 김어리. 아, 여기서 판을 내가 어떻게 해야 이겼을까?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소환사 한
웃으면서 하자. 웃으면서 하자다. 오늘 목표는 아 진짜 긍정적으로 하자. 긍정적으로 하면 오늘 한 판에 역전하지 않을까? 오늘 내가 긍정적으로 했는데 역전 한 판도 못하면 그냥 의미 없는 거야. 전판은 어쩔 수 없었고 전판 사고였어. 그냥 자연재해였어. 어? 야, 안돼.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부모님 천천히 하죠. 씨발년아, 너 그부 유저 아니지? 아니 그부 하는 앤데 왜 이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 하세요? 나이스, 죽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변이.
제압되었습니다.
아, 변이 없었나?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 더블 킬.
아, 아니 개반다. 변이가 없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다 올라갔다.
적은 전설적입니다.
야, 아니 씨발 고속도로 개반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까비. 아, 야, 얘는 무슨 뭐 다 돌아다녀. 아, 뭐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은 전설적. 적 더블 킬.
아, 아니 그부 너무 심한데? 아, 써렌 맞았다 씨발. 이거 어차피 못 이길 것 같긴 한데. 아니 내가 요새 너무 부정적인가 해서 진짜 이 악물고 해보려고. 내가 이길 판도 버리는 거야. 근데 내 눈은 틀리지 않거든요? 내가 졌다면 진 거거든? 내가 틀릴 수도 있으니까.
적은 전설적.
아니
적은 전설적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나 정화 없다. 좆됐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안된다. 야, 이 개 씨발 새끼야. 존나 못하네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끝났으니까 해도 돼. 끝났으니까. 게임 중에만 안 하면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좀 심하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남부
증오심 하나만으로 올렸다 기억해라.
웃으면서 하는 건 하지 말죠. 포기하지 않기로 가죠. 끝까지. 방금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어. 파이팅. 좋게 좋게 가자. 요새 너무 시작부터 내가 초치고 시작하긴 해. 랭게임 할 때. 진짜 나처럼 열심히 하는 새끼 없는데 씨발. 진짜 픽창에서 전적 검색해서 서포터 어랑 서포터 most 보고 조합 맞춰주려고 하고 씨발 팀 밴 피해서 하고 이런 새끼가 어딨냐고. 매판 씨발 하루 10판씩 걸었는데. 어? 나보다 열심히 하는 새끼 없어 여기. 심지어 내가 다 잘해 여기 원딜 구간 애들보다. 존나 억울해.
댄싱 완료.
이 열심히 사는 이 의미가 없다니까. 열심히 하는.
못
형 상체 올레드 일대 원딜 카시 어케 생각해?
죽었다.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정화 아꼈어 게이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칭찬도 해주자 팀원. 나이스 노틸. 씨발 당연한 건데. 당연한 건 아닌가?
원래 이런 모습이었을지 궁금하네. 아니, 사람자고. 좋아.
아, 까비. 어어어. 아, 오케이 까비 여기까지. 그래 쿨. 그렇지.
가보네.
죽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내 거 어시가 없네. 아, 어시 줬어야 되는데.
그랬.
상대 룰루가 많이 못하네. 아, 진짜 내가 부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해서 진 건가 여태까지? 새 출발해야 되나? 새로 태어나야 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근데 너무 역겨운 새끼들 보면 그냥 어? 알잖아. 그게 안 돼. 진짜 도징어 게임 마렵다니까. 도동생님 가기 전에 어? 도징어 게임 주최하고 가야 돼. 여기 마스터 애들 데려다가 도징어 게임 열어야 돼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너무 물 더러워. 나는 frontman으로. 난 DSL 우승자 있으니까 frontman으로 이제 하는 거지. 여러분들도 저처럼 긍정적으로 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긍정적으로.
근데 솔직히 보면 원딜이 실력.
아, 까비. 야, 방송 웃으면서 보자.
정말.
저부터 웃으라고요? 저는 원딜은 방심하면 안 돼. 그럴 수도 있지. 씨발 새끼들아 들어와! 못 들어오죠? 야, 이 새끼 잡아. 갈렸다.
적을
아,
학살 중입니다.
아,
적을
아니 캐틀 Q를 여기다 쏘네. 나이스! 부활.
더블 킬.
아, 우리 팀 잘하네. 아, 이게 꼭, 아니 요새 꼭 영점되면 팀은 좋네. 그 전에 팀은 족같고.
이분은 롤 그만하는 거보다 13돈 탈출하지 않아도 될 거야.
이거 뭐 트루먼쇼냐? 아, 씨발. 너무나 돼. 아, 와드. 아, 집가서 살 게 없어가지고. 죽여! 부활! 부활!
도저히 막을 수
누구 죽여야 되냐? 리신 죽여야 돼. 아, 오야, 그렇다.
전
나이스! 그렇지, 캐트라.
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고생했다. 아, 방어도 축하받을 일인가?
특공대는 약속을 지켜 여기 온 거야.
고맙습니다.
인류의 미래를 지켜내겠다.
캐리.
소환사
이게 방어도 축하받을 일인가, 이게.
주변의 모든 걸 살펴.
어, 쉣! 어, 씨발, 좆될 뻔? 뼈를 주고 살을 취한다. 아니, 뭐, 대충 알아들어요. 그 치킨에 비유하면 되잖아.
쿨타임 전까지 다 끝내도
어? 치킨 뼈 안 먹잖아요. 씨발, 존나 딴지거네.
제 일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이고, 노티라 프리징이 하고 싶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하, 정아 뭐야? 귀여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laughs> 어, 씨발. 응, 더 안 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좆됐다. 아, 씨발, 탑동 씨발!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걸 진다고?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탑이 너무 쓸모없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아, 얘네 왜 이렇게 싸워? 아니, 씨발, 노텔 저렇게 하는데 져야 돼?
실수는 용납할 수 없어요.
잘 먹겠습니다! 아! 아! 아, 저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저건? 아니 노틸러스가 저 왜 있어? 아니 쟤 집에 안 갔네?
고마워.
아 이상한 애가 죽어.
진정한 전문가는 주변의 모든 걸
와봐 이 새끼들아. 어 뭐야? 아니 이거 왜 들어가서 싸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그렇지! 어 세트 좋았다! 아 야 이건 이거 들어가서 싸워주냐? 이거 누가 들어갔어 이거?
범의 사정거리를 벗어나지 마.
나가봐 나가봐. 얘 피들 궁 없잖아. 기회야 지금이. 어 물렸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거기 왜 들어가? 얘 왜 정신 못 차리냐 잘하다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 한판 지면 갑니다. 가버립니다.
덤덤한 게 사형을 기다리는 사형수 같군요.
맞습니다.
생존
걔 잘랐고 하나. 아 이거 뭔가 한타가 이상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된 거죠?
적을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미안.
그렇지. 에이 이거지. 어 좋다.
마무리.
아 저게 탑이지 저게. 선열이 좋아 역시. 든든해. 다 왔어. 일단 생존할 것 같아. 아 딜러가 잘하니까 확실히 편해. 둘이서 등 맞대고 지금. 어? 어, 얘 들어온다 얘. 까비. 이런 씨발. 오케이. 뒤져 이 새끼야.
이건 쌈쟁이 컨셉 아주 알맞네.
어? 야 뭐야? 아니 저거 왜 못 잡아?
펜타킬.
아니 왜 못 잡음? 어? 오케이 잘 살렸다. 어.
아,
Triple kill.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거 왜 지냐 진짜 이 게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진짜. 아, 진짜 어지럽다 진짜.
키보드 선택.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
괴물쥐 고향 방문 환영 축.
이걸 왜 줘 씨발. 아, 난 존나 이해가 안 되네 이거 지는 거.
남들이 하지 않는 일을 하는 게 제 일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샤코 뭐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뒤져 이 개새끼야.
제압되었습니다.
다시 올리면 돼. 오히려 MMR 뻥튀기 되고 좋아. MMR 좀 많이 상했어가지고. 그렇지. 야, 모르가나 좋았다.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아, 야미. 아니 모르가나 잘하는데?
원칙대로 처리하죠.
봐봐. 뒤져 이 새끼야.
그대의 여정
어? 굳이? 앞으로 아까운데?
실수는 용납할 수 없어요.
뒤져 이 새끼. 아, 연기가 페이커급이었는데? 아니 근데 데미지 다는 게 분신 데미지가 아닌데? 아, 르블랑은 똑같이 받아요? 아, 그래? 진짜 얘네 나 왜 이렇게 좋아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내가 잡았어. 씨발년아 드디어 죽였다. 아, 씨발.
티타임은 끝났.
속이 다 시원하네. 나이스. 오, 뒤져 이 새끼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따! 오! 나이스. 어? 공으로 한입 할 수 있나 어디? 아이고.
일로와 이 새끼야. 넌 내 몫이야. 아주 W 믿고 나대는 게 아주 역겨워.
지원이는 잘하는데 억까당해서 그런 거니까 바로 또 올릴 수 있어. 속상해하지 마.
아, 고맙습니다. 바로는 못 올릴 듯. 이번 달라서 올린 적이 없어 점수를. 5월달 딱 시작하자마자부터 그냥 계속 하락장임 점수가.
그럼 그냥 내려가자.
그니까 빨려나.
아무무 0kill 12death를 쳐박고 저런 소리 해봐야 그.
역시 다이아인 제왕 센터 완주에게 마스터라이즈를 더 멋진 거 아닐까.
나이스! 내가 살렸어! 일로와 이 새끼야! 넌 내 몫이라 했지! 물랑이 그냥 아주 좋아 죽어. 어? 하... 왜 이제 왔어 얘들아. 씨발 전판에 좀 오지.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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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 carry.